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국민의힘이 이 여성가족부를 폐지하겠다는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의 공약을 완전히 씹어먹고 이름만 성평등 가족부로 바꾸고, 그리고 이제 기능을 확대를 해서 개편하는 안을 여당 야당이 지금 합의해서 추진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빠지겠죠. 이십 대 남자들이, 삼십 대 남자들이 다 빠져나갈 거고, 그 기독교계가 등을 돌릴 거고, 지지율 빠지면 어찌 돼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하는 거면 여당 야당 손잡고, 박근혜 대통령도 여당 야당 손잡고 탄핵시켰죠. 무슨 뭐 보톡스를 맞았니, 뭐 비아그라를 먹었니, 뭐 등등등 해가지고 그 이미지를 실추시켜 놓고, 어? 그 탄핵을 시켰는데 지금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국민의힘이 추진하는 대로 성평등 가족부가 되면요, 남성 여성 말고 제삼의 성, 내가 남자인데 여자라고 주장하면 그것도 인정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양성평등은 남성 여성 평등, 우리나라 헌법에 그렇게 돼 있는데, 성평등하면요, 남성 여성 제삼의 성도 평등하다. 그러니까 남자가 여탕에 들어가도 신고를 하면요, 신고를 한 사람이 처벌받게 됩니다. 아, 내가 여자야, 내가 여자라고 주장하면 남자라도 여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제삼의 성입니다. 근데 그 지금 국민의힘이 자기들이 뭘 하는지를 모르고 지금 하는 건지 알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그 국정조사 뭐 하기로 했죠. 그러면서 대검도 조사하고, 그리고 국정상황실도 조사하고, 아니 경찰이 지금 사고를 쳤는데 문재인 쪽에서 심어놓은 경찰들이 사고를 쳤는데 자기 자리 안, 비, 안 지키고 뭐 빠져나가고 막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대검을 왜 국정조사를 하면 그런 거 다 합의해 줬죠. 주호영 원내대표가. 그러면 그 사십오 일 동안 그거는 그대로 이미지가 실추될 거고, 뭐 잘하든 못하든 간에. 그리고 또 그 여성가족부 어, 폐지하는 거 그거 물러버리고, 어, 이름만 성평등 가족부로 바꿔서 이거 확대 개편하면은 윤석열 지지층은 이십 대 삼십 대 남자 빠지고 교회 빠지고 지지율 떨어지면은 탄핵하기 쉽겠죠. 그러, 그러면 내각 책임제 뭐 김무성이 또 튀어나올 거고 뭐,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 아마도 뭐 그런 시나리오를 돌리는 것 같은데 제 눈에 딱 걸렸습니다. 아이씨, 이런 이야기 하니까 우리 계속 뭐 이 광고가 뭐 안 붙는 것 같아요. 예. 자, 글로벌 디펜스 뉴스 영상이 안 올라오면요, 성상훈의 국내외 정세 분석 이쪽으로 오십시오. 어, 또 차단됐구나 싶, 싶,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자, 공작관 티비 그레이트 게임을 소개해 드릴게요. 국정원에서 이십 년간 근무하시고 전직 공작관으로 이제 제대를 하신 최수영 선생님이 어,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기존에는 공작관 티비였는데 이게 해킹 당해가지고 폐쇄하고 공작관 티비 그레이트 게임이라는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예, 제가 가서 보니까 저도 처음 보는 내용, 모르는 내용, 비밀 내용들이 엄청나게 들어있습니다. 이, 이분이 이제 공작관이 뭐냐면 대북, 대북 공작원, 뭐 대남 공작원, 이런 공작원 하죠. 그거는 실제로 침투하는 사람들이고, 침투하는 사람을 키우고 육성해가지고 적진에다가 침투시키는 그 책임자가 공작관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대남 공작, 국내 정치인들 좀 간첩 등등등등 상상을 초월하는 내용들이 어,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 지나간 방송이라도 그냥 흘려 듣지 마시고 한 개씩 한 개씩 꾹꾹 눌러가지고 한번 보시고, 어, 유튜브에서 찾아가 잘 안 나오시면은 구글 검색에서 하면은, 어, 잘 나옵니다. 저희가 댓글에다가 바로 가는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가셔가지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그 종 모양 클릭하시고 에스엔에스로 널리 퍼져, 퍼뜨려 주십시오. 이 사이트가 삼십만 명이 되면요, 그 우리나라 종북 주사파들의 비밀이 다 폭로가 되고 때려잡을 수가 있습니다. 아, 민노총도 다 때려잡을 수 있고, 민노총의 기밀, 박지원이 뭐 기밀, 그 가계도 이런 거 다 까발리더라고. 예. 그러니까 이 사이트를 삼십만 명 만들어 주시고 가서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신청, 에스엔에스로 널리 퍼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도 후원 좀 많이 해주시고요. 예. 자, 그 국민의힘이 여가부 폐지 대신 성평등 가족부로 뭐 바꾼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여가부 폐지 대신 여가부로 확대 개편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다. 성평등 가족부로 이름을 바꾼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민주당이 여가부를 성평등 가족부로 확대 개편해야 된다고 뭐 주장을 하니까 그거를 받아준대요. 그러면서 국가보훈처를 국가보훈부로 승격하고 우주항공청도 설립을 해야 되는데 민주당이 반대를 하니까 이거 빅딜 하겠, 빅딜 하겠다는 거, 빅딜. 자, 시민단체들이 국민의힘의 성평등 가족부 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남녀 이외에 동성애, 양성애, 성전환 등 수십 가지의 젠더를 포함하는 것이 바로 성평등, 양성평등이 아니고 남성, 여성, 양성평등이 아니고 성평등이라면 이 수십 가지의 성을 다 인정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성평등 가족부를 추진 철회하지 않으면 윤석열 정부와 여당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겠다. 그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빠지겠죠.
보세요. 우리나라 헌법 삼십육 조에 보시면 가-, 어, 혼인과 가족생활은 양성의 평등, 남성 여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해야 한다. 이래 돼 있는데, 그리고 지금, 어, 제삼의 그냥 성평등하면 제삼의 성을 인정해 해버리면 남자 며느리 여자 사위가 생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음. 그리고 성-, 헌법 삼십육 조에 보시면 국가는 모성의 보호, 보호를 위하여 노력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이 공공장소에서 야 동성애가 좋아요, 뭐, 뭐 우리 낙태가 좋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이거 사실은 헌법 위반이기 때문에 처벌을 해야 됩니다. 근데 뭐 저기 윤석열 대통령도 관심 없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관심 없고 그 뭐, 뭐 자기들이 저스티스라고 하는데 무슨 정의야, 무슨 저스티스야. 저스티스, 저스티스는 하나님 한 분이지. 그러니까 이 지금 헌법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 가지고 지금 무감각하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국, 저기 법무부 산하에서 엔에이피라고 해가지고 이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그게 통과되면 어찌 됩니까? 내가 남자인데 여자라고 주장을 해도, 어? 여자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이 여탕을 가도 처벌을 못 하는 거예요. 차별하면 안 되거든. 그러면 신고를 하면은 신고한 사람이 차별금지법 위반으로 벌금을 맞든지 징역을 당하든지, 그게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는 건데 그거를 지금 국민의힘이 받아주겠다는 거예요. 싸우는 게 아니고. 어? 표는 기독교 표 다 빨아먹고, 어, 기독교 등에다 칼을 꽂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한테 지금 칼을 꽂는 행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성가족부가 왜 없어져야 되냐면 Ministry of Gender Equality and Family, 그러니까 여, 우먼 여성이 없어요. 영어로 하면은 성평등 가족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헌법 삼십육 조 일 항을 위반했기 때문에 이거는 폐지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여성가족부 영문 표기를 Ministry of Gender Equality가 아니고 Women and Family, 여성가족 부서로 바꾸라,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근데 중국의 댓글 부대 지침을 보니까 남녀 갈등을 유발시켜가지고 저출산을 유발시키고 그러면 중국인이 들어가겠죠. 그래가 속국으로 만들겠다는 그 지금 전략을 짜고 있는 겁니다. 행, 목표가 이거고 행동 강령을 보시면 일 단계 불시, 어떤 문제든 개인이 아닌 성별 문제로 싸움을 어, 어, 서로 부추겨라. 외모 비하와 통계 왜곡이 제일 효과적이다. 이 단계 장, 장작, 어, 불씨를 지피고 장작을 어, 태워라. 혐오 댓글로 도배하라. 좌표를 찍어 베스트 댓글을 선정하라. 이래가지고 남자 여자 싸우게 만들고, 그래가지고 서로 증오하게 만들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결혼 안 하면은 출산율이 줄어들고, 그러면은 중국인이 유입되고 속국화가 되겠죠. 어. 자, 이 참여정부 노무현 때 종부세를 신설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세금이 오른 만큼 집주인들은 전세에다가 세금을 얹어가지고 공급을 하니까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야, 가격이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우리 돈 땡겨가 사자. 계속 사니까 어떻게 돼요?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청년들이 결혼을 못해. 아니, 아파트를, 어? 집을 장만 못하니까 전세값도 폭등하지 하니까. 그런데 김대중 및 노무현 정권 때 친중 정책으로 국내 공장을 전부 대거 중국으로 이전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는 일자리가 없고 실업은 늘어나는데 어떻게 해요? 가, 부동산 가격은, 어, 집값은 올라가고, 어, 물가는 올라가고 일은 없고, 그러니까 여자 남자 헤어지고 또 서로 그 김대중 때 여성가족부 만들어가지고 서로 싸우게 만든 거 아닙니까? 가, 서로, 어, 안 그래도 이 저기 열받는데, 그러니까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그러다가 헤어지고, 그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가니까는 지금 출산율이 줄어드는 겁니다. 청년 실업 늘어나고, 그래도 카드 대란, 카드 막 그냥, 어, 아무한테나 막 줘가지고 청년들 빚쟁이 만들고, 그 민노총 확대시키고, 어? 그러니까 민노총 연봉 억대 받는 귀족 노조가, 어, 연봉 오천도 안 되는 이천오백짜리 그 노조, 이 하층 노조를 타-, 착취하는, 노조가 노조를 착취하는 그런 구도가, 어, 생기니까 전부 대기업만 갈라하고 중소기업 안 갈라하고, 그러니까 서로 결혼을 못 하는 거예요. 이거 구조적으로 결혼을 못 해가지고 출산율이 떨어지면은, 아, 이거 다민족, 어, 이민 받읍시다. 이민 들어오는데 누가 들어와요? 중국에서 들어오는 거예요. 중국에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중국 식민지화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의료보험도, 어, 저기 노무현 때 해주고, 그 노, 노무현 때 그 뭡니까, 지방선거 투표권 다 준 거 아닙니까? 어? 그 문재인 때는 지방자치경찰까지 하고, 그런 식으로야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중국에 갖다 바치려고 한 게, 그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까지 이 좌파, 어, 좌파 정당입니다. 예. 아시겠죠? 조직적으로 인구 감소 정책을 실시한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한나라당은 싸워야 되는데, 국민의힘은 싸워야 되는데, 네이버에서 중국 공산당 한나라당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한나라당은 이미 이천구 년에 북경까지 가가지고 중국 공산당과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고요. 이천십구 년에는 민주연구원이 중국 공산당하고 북경까지 가가지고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육이오 초반 삼 개월은 북한군과 싸웠고 나머지 삼, 사, 삼십사 개월은 중공군과 싸웠는데, 중공군 이백구십팔만 명이 대한민국을 침공을 했고 우리의 통일을 방해한 중국 공산당과 지금 여당 야당이 업무 교류 협약 엠오유를 맺은 거예요. 남자 여자 손잡고 그 다음에 뽀뽀하고 그 다음에 자고, 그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은 이거는 반역 집단인 거예요, 지금. 자, 주호영 원내대표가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 이거 받아줬죠. 어? 어? 그럼 어떻게 돼요? 예? 야, 경찰이 잘못했는데 왜 대, 대검찰청을 국정조사에다 받아주고 왜 국정상황실을 받아줘? 어? 그래 뭐요? 사십오 일 동안 대통령실하고 탈탈탈 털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어? 그러면 대통령 지지율 떨어지겠죠. 어, 김재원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국민의힘과 중국 공산당은요 자매결연 맺어서 이십 년째 활동하고 있어요. 중국 공산당은요 혁명을 하기 때문에 자본가, 노동자, 지식 근로자, 농민 전부 대변하는 국민정당이 됐어요. 중국 공산당은 우방국이에요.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응? 근데 우방국인데 대통령은 친미 대통령이고 지금 시진핑한테 큰소리 치고 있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지령이 내려왔을 거고, 야, 윤석열이 끌어내려. 그러니까 지지율을 떨어뜨리기 위해 가지고 교묘하게 국정조사도 받아주고, 예? 그리고 지금 성평등 가족부로 이름 바꾸고 그 여성가족부를 사실상 확대하고, 어? 지금 그런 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 우리 한 모든 걸 합리적 의심해야 돼요. 자, 이천십육 년 칠월 달에 박근혜 대통령이 사드 배치하겠다고 하니까 이천십육 년 팔월 십오일 날 중국 인민일보가 대통령 탄핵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삼 개월 있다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팔일 날 새누리당 친박 수뇌부가 박근혜 대통령 하야하세요. 아무 죄도 없는데. 이 뭐야, 중국 지령받고 중국이 팔월 달에 야 박근혜 끌어내려 탄핵시켜 하니까 아이 저 대통령 어, 새누리당 지금 국민의힘의 수뇌부가 아이 그냥 하야하십시오. 김무성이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김무성이가 지금 부산 영도 부산 영도 중구 아닙니까? 아, 씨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아 지금은 아니지. 앞전에 부산 영도 중구였지. 자, 지금 지금 저기 예. 송영길이가 중국의 왕이 만나가지고 아이 박근혜 끌어내리고 우리가 정권 잡으면 삼불이란 사드 배치 안 할게. 그거 합의했다고 폭로가 나왔죠. 어. 그리고 중국 정보기관이 촛불 집회에 유학생 몰래 참여시켜가지고 공작 벌였고, 그리고 안철수, 심상정, 문재인이, 안철수가 하상바오로 카톨릭, 심상정이 마리아, 문재인이가 저 디모테오, 얘들이 뭐예요? 예수회 아닙니까? 예수회. 야, 사드 북한 중국이 반대하는데 왜 반대합니까? 안철수는 북한 간첩이에요, 중국 간첩이에요. 어? 요즘 세상에 간첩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지금 윤석열 측근이죠. 정의구현 사제단이 애들 초등학생 동원해가지고 사드 반대했고, 신부 수녀들 다 기어나왔고, 국정원 해체, 민주주의 회복. 어? 자, 이렇게 한 일 년을 흔들어 제끼니까는 이미지가 쭉쭉쭉 떨어졌고, 그러니까 권성동이 당시 새누리당 백이십일 석 있었던 새누리당의 권성동 법제사법위원장이 탄핵을 막으려면 막을 수 있었지만은 자기가 울면서 박근혜 대통령 파면을 요구를 합니다. 예?
그 최후 진술 전문도 어마어마하게 길어요. 울면서 박근혜 대통령 파면 요구했고, 저기 권 저기 이 양반 뭐야 저 저기 김어준의 파파이스에 출연한 장제원 의원이 야 우리가 박근혜 끌어내렸고 문재인이 대통령 될 거야. 그러니까 표 남는 거 있으면 우리 좀 줘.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탄핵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쉬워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파면한 겁니다. 여기 뭐예요? 장제원이가 박근혜 대통령이 국민의 희생으로 세운 대한민국을 비선실세에게 넘겼다며 파면을 헌재에 요구했다 나오죠. 그래서 파면을 저기 한 겁니다. 국민의힘이 끌어내린 거예요. 그 당시 새누리당이죠. 어? 자, <clears throat> 지금은요, 여자 그 출산율을 이렇게 높이려면요, 이 저처럼 해야 됩니다. 내가, 아, 내가 하도 답답해가 제가 대선 출마하려고요. 이 제 대선, 십 년 후에 대선 출마 공약인데, 제가 고향이 부산 영도 중구입니다. 용두산 공원에 맨날 놀러 갔어요. 지금 김무성이 그 김무성이가 뭐 꽂은 사람이 거기 뭐 저 지역구에 있다고 뭐 그러는데 그 잘 모르겠어요. 내가 십 년 후에 대선 나가, 십 년. 아, 쫄지마, 쫄지마. 십 년 후에 대선 나갈 거야. 자, 일 차적으로 종교인 과세를 폐지해야 돼요. 복지 사각지대를 여러분 다 가보시면요, 그 종교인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때웁니다. 국가가 해주는 거는 조금이고 거의 십중 팔구는 저기 종교인들이 다 해요. 아, 아주 나쁜 종교인도 있지만 십중 팔구는 저 종교인들의 희생과 헌신으로 복지의 사각지대가 다 메워지고 있다. 종부세, 증여세, 상속세는 이중과세니까 폐지를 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종부세 부동산 살 때 취등록세 냈죠? 냈는데 왜 매년 세금 내야 돼? 어? 여러분 재산 이 증식하는 과정에서 세금 다 냈죠? 근데 왜 증여세 상속세 내야 돼? 증여세 상속세 내야 될 것 같으면은 여러분이 핸드폰을 샀어요. 노트북을 샀어요. 텔레비전을 샀어요. 자식한테 주면은 그것도 세금 내야 돼. 그것도 상속이고 증여인데 왜 그거는 돈 안 내고 어? 꼭 부동산이라든지 어? 현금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만 상속세 증여세를 받습니까? 이게 다 이중과세 폐지해야 돼. 그리고 가스, 기름, 술, 담배 가격에 포함된 부가가치세 외 이중과세를 폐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류세, 뭐 주세, 뭐 담배 안에도 무슨 교육세 이런 거 들어있죠. 그런 거 다 폐지해야 된다. 그럼 물가가 확 내려가겠죠. 그리고 법인세가 현행 이십오 퍼센트인데 이거 십팔 퍼센트 낮춰야 돼. 어? 그래도 지방세가 이 점 오 퍼센트가 있으니까 토탈하면은 기업이 내는 세금은 이십 점 오 퍼센트예요.
세금이 낮아지면은 국내 투자 유치가 활성화되겠죠. 어? 기업들이 공장 많이 지을 거고, 어, 탈중국하는 기업들이 많이 들어올 거고, 그리고 개인소득세 최고 세율이 지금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야, 나라가 뭐 해주는 거 있다고 사십오 퍼센트 뜨다가 이것도 이십 퍼센트로 낮춰. 그러면 해외에 있던 부자들이 몰려오겠죠. 돈 막 쓰겠죠. 내수에 돈이 넘친다고. 대한민국이 전 세계 공장이 되고요. 사 차 산업혁명의 기술을 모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공장들이 몰려옵니다. 돈 번다고 정신없어. 열심히 벌어가지고 자식들 물려줘야지. 어, 그리고 아버지 회사 가가지고 열심히 일해야지. 그러면 비용은 자꾸 줄어드는데, 어? 자꾸 이 기업이 잘 돌아가. 어? 돈이 많이 도니까. 그리고 세계에서 돈이 많이 들어와. 그러니까 기업이 잘 돌아가. 기업이 성장해. 주가가 올라가. 국민들이 백만 원 주식 산 게 천만 원 돼. 어? 그러면 돈 번다고 정신없어. 그래가지고 복지예산 안 타먹어요. 그러면 복지예산이 점점 줄어들겠죠. 그리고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수가 부족할 수가 있으니까 전 세계 공장을 유치하는 거 말고 제칠 광구, 제주도 밑에 여기 칠 광구가 있어요. 여기 해저자원을 한미일 공동개발하는 거예요. 지금 일본이 중국하고 공동개발하거든. 이거 한미일 같이 먹자 해가지고 미국 끼어가지고 우리가 먹으면 꽁돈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북한 앞바다에도 해저자원이 있는데 이게 한 오십억 배럴 정도 어, 묻혀있다고 합니다. 이거, 이거 우리 혼자 못 먹으니까 미국하고 야 공동으로 개발하자 해가지고 너 반 우리 반, 너 육이오 때 우리 많이 도와줬잖아. 그러니까 반반 나눠 먹자. 그러면은 미국이 알아서 북한 접수하지. 자, 육이오 문화 콘텐츠, 영화, 드라마, 만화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에다 배포해요. 그리고 전국에다 박물, 육이오 박물관을 설치해. 그리고 관광객을 유치해요. 그러면 관광객으로 돈 벌고, 어, 영화 팔아가 돈 벌고, 어, 오페라 팔아가 돈 벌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이런 걸 해야지. 그러면 청년들 일자리가 많이 생기겠죠. 그리고 외국인 의료관광을 활성화해야 돼요. 그리고 수익금 일부를 국내 의료보험료로 징수하면은 우리 국민들은 의료보험 내는 금액은 점점 줄어드는데 의료보험은 양질의 의료보험을 받을 수 있겠죠. 어? 각 지역의 국립공원과 연계해가지고 어, 이 외국인 의료관광을 활성화시키면 지역경제가 활성화될 거 아닙니까? 어? 외국의 암 환자들 어디 강원도 산골에 그 공기 좋은 데 해가지고 일 년 이 년 있으면서 임플란트도 하고 그러면 뭐, 어, 억 단위로 돈 쓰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런 걸 해야지. 지역, 경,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면 수도권 과밀화 문제가 해결될 거고 주택 부족 해결될 거고, 뭐 지방에 돈이 몰리면 사람이 지방으로 내려가니까 서울 수도권이 조금 여유가 생기겠죠. 뭐 이런 걸 해야 돼요.
하, 이게 이십 년, 아, 십 년 후에 제가 대선 나가려고 저기 해놓은 건데 일부입니다. 예, 제가 짬짬이 날 때마다 이런 걸 해드리, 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런 걸 하면은, 아니, 돈이 생기면 기-, 결혼 안 하겠습니까? 하겠지. 어? 여성가족부 폐지해버리고 그러면 돼. 아, 국민 여러분 너무 저, 그, 하지 마, 걱정하지 마시고요. 십 년 후에, 십 년 후에 저를, 저를 대통령을 찍으십시오. 예, 그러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그 십 년 동안 기다릴 수 있을런지 없을런지 그건 모르겠지만은, 야, 이제 내가 방송에서 이런 이야기하면 사전선거운동으로 걸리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예. 하도 내가 기가 차니까 어이가 없으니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이가 없으니까. 참 이 정치인 같지도 않은 것들이 정치한다고 기어 나와가지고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기생충처럼 어, 국민들 돈만 빨아먹으니까. 여러분 기분 좋으시면요, 후원 좀 하시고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하시고 외국에서도 후원하시는 방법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후원해 주시면 제가 좋은 방송 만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